단테 알리기에리의 신곡은 서양 문학사에서 가장 위대한 서사시 중 하나로 꼽히며 인간의 삶과 죽음, 구원과 진리를 다룬 거대한 여정의 기록입니다. 작품은 총 세 부분, 즉 지옥, 연옥, 천국으로 나뉘며 각 권은 서른세 곡으로 구성되고 서문격인 첫 곡을 더해 총 백 곡으로 완성됩니다. 이 작품은 단순한 문학 작품을 넘어 신학, 철학, 정치, 인간학을 아우르는 종합적 사상서라 할 수 있습니다. 이야기의 주인공은 단테 자신입니다. 그는 인생의 중년기에 길을 잃고 어두운 숲을 헤매다가 고통과 죄악의 세계인 지옥으로 떨어집니다. 그러나 그 순간 고대 로마의 시인 베르길리우스가 안내자로 나타나 그를 인도합니다. 단테는 베르길리우스와 함께 지옥의 아홉 개 원을 내려가며 인간이 저지른 다양한 죄와 그에 따른 형벌을 목격합니다. 탐욕, 배신, 폭력 등 인간의 본성에서 비롯된 죄악이 얼마나 끔찍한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여주며 단테는 인간의 자유의지와 죄의 무게를 깊이 깨닫습니다. 지옥의 끝을 지난 단테는 연옥산으로 향합니다. 연옥은 죄를 회개한 영혼들이 정화를 거쳐 천국으로 오를 준비를 하는 곳입니다. 연옥에서는 희망과 구원이 중심이 되며 지옥의 절망적 풍경과 달리 인간 영혼의 변화 가능성과 신의 자비가 강조됩니다. 단테는 이곳에서 사랑하는 베아트리체의 도움을 받아 새로운 깨달음을 얻게 됩니다. 베아트리체는 단테의 이상적 연인으로 인간적인 사랑을 넘어 신적 사랑의 상징이자 영혼의 구도자로 등장합니다. 마지막으로 단테는 천국에 오릅니다. 천국은 아홉 개의 하늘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단계는 덕과 지혜, 신에 대한 사랑을 상징합니다. 단테는 점차 하늘을 올라가며 우주의 질서와 신의 섭리를 깨닫게 되고 마침내 신의 빛 앞에 다다릅니다. 그곳에서 그는 신의 형언할 수 없는 사랑과 완전한 조화를 체험하며 인간 존재의 궁극적 목적이 신과의 합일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신곡은 단순히 죽은 자의 여정을 그린 것이 아니라 혼돈 속에서 길을 잃은 인간이 죄를 직면하고 정화를 거쳐 궁극적으로 구원에 이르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동시에 단테는 작품 속에서 당대 이탈리아 사회의 정치 부패와 교회의 타락을 날카롭게 비판하며 정의와 진리, 그리고 신앙적 삶의 가치를 역설합니다. 결국 신곡은 단테 개인의 영적 체험을 넘어 모든 인간이 반드시 거쳐야 하는 내적 여정을 상징하는 작품입니다. 인간은 고통과 죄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진리와 사랑을 향한 길을 찾을 때에만 구원에 도달할 수 있다는 메시지가 이 서사시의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